안녕하세요. 스티치아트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로제트 체인 스티치와 브레이드 스티치를 비교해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rosette chain stitch를 보여드릴게요. 실은 윗 라인에 1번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그 옆자리 2번과 3번으로 바늘을 꽂아둔 후에 실은 바늘의 아래쪽에 트위스트 체인 모양으로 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뺀 바늘은 상단 오른쪽에 위치한 실의 아래로 통과시켜주세요. 그러면 로제트 체인 스티치 완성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2번과 3번으로 꽂아둔 바늘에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걸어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빼준 후 이전 스티치와 연결된 이 고리 아래로 바늘을 통과시켜주세요. 반복합니다. 아래쪽으로 향하는 트위스트 체인을 만들어주고 실을 통과시킬 때는 바늘 귀로 통과시켜도 좋습니다. 또는 미리 실을 아래에 두고 바늘을 꽂아두어도 좋겠죠? 그런데 이렇게 실이 처음부터 바늘 아래에 있으면 위쪽 실고리가 너무 늘어질 수 있답니다. 물론 이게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왕이면 아래쪽 바늘에만 실을 트위스트로 걸어주면서 실의 장력을 조절해 보세요. 자, 이렇게 모양도 확인하고 바늘을 당겨주세요. 로제트 체인 스티치는 스티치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해주셔야 하는데 이렇게 실을 너무 느슨하게 둔 상태에서 바늘을 빼버리면 한번 늘어진 실을 다시 되돌릴 순 없답니다. 반대로 실을 너무 당겨버린다면 자, 이렇게 이전 스티치에 영향을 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걸어주어야 하는 실도 너무 아래쪽으로 당겨지게 되겠죠?
예쁜 로제트 체인 스티치를 수놓기 위해서는 스티치 하나하나 만들어 줄 때마다 적당한 힘 조절이 필요하답니다. 이전 스티치와 연결된 고리가 윗 라인에 잘 맞춰져 있다면 예쁜 로제트 체인 스티치라 할 수 있겠네요. 로제트 체인 스티치의 마무리는 통과시킨 실을 윗 라인에 맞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브레이드 스티치를 보여드릴게요. 아까와 다르게 이번엔 아래쪽 라인 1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나와 있는 실을 이렇게 한 번만 바늘에 감아줍니다. 바늘은 2번과 3번으로 꽂아둔 후에 아래쪽 바늘에 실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어주고 바늘을 빼주세요. 그러면 꼬아진 실들이 위아래로 위치한 브레이드 스티치 완성입니다. 반대쪽 손으로 실을 팽팽히 당겨잡고 바늘로 실을 아랫방향으로 누르면서 내 몸쪽으로 퍼올리듯이 돌려주세요. 그리고 걸린 실이 빠지지 않도록 바늘을 꽂아주면 위로 향하는 트위스트 체인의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때 실을 감아주는 방향도 중요합니다. 실은 반드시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감아주셔야 해요. 브레이드 스티치는 힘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고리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신경 써주셔야 한답니다. 바늘에 실을 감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미리 고리를 만들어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만든 고리는 잘못된 고리예요. 여기 이 실이 위에 있으면 잘못된 고리랍니다. 실고리는 당겨지는 실이 아래쪽에 있도록 만들어 두신 후 바늘을 꽂아주세요. 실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주셔야 합니다.
옳은 실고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되었을 경우를 한번 볼까요? 실이 위에 위치한 채로 브레이드 스티치를 하게 된다면 고정되지 않은 실이 앞으로 늘어지게 됩니다. 위에서 잡아주는 실이 없기 때문인데요. 잘못된 브레이드 스티치는 바른 브레이드 스티치가 옆에 있다면 더 확실히 비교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아래쪽에 감아주는 실을 반대로 해볼까요? 보이시나요? 옆에 바르게 된 스티치와 다른 꼬임이 완성되었죠? 트위스트 체인에 트위스트가 더해지면서 역시 고정되지 않은 실이 이렇게 위치하게 된답니다. 올바르게 한 스티치와 다시 한번 비교해 볼까요? 위에 덜렁덜렁. 마무리는 아래쪽 고리를 고정해 주면서 들어가 주세요. 잘못된 스티치들은 couching으로 마지막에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제트 체인 스티치는 보통 위쪽이 늘어지기 때문에 위쪽, 때로는 아래쪽을 고정해 주시면 될 거예요. 브레이드 스티치는 중간에 늘어진 실을 고정해 주시거나 아래 또는 위쪽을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된 로제트 체인 스티치와 브레이드 스티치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